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우리 이 메노모소 어, 고전 기타 앙상블에서 어, 여러 가지 그 프로그램 곡 선정 및 뭐 진행, 어, 뭐 연주도 참가하면서 어, 지휘를 맡고 있는 김창영이라고 합니다. 우리 동호회는 어, 그 메노모소라는 어, 그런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그 세상에서 어, 좀 느리지만 어, 그래도 서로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조금씩 그 화음을 이루어간다는 의미로 어, 메노모소 그 고전기타 앙상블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습니다. 요즘 연습하는 곡들은 그 장르면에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그 중에는 우리 가곡도 있고, 어, 클래식 소품들, 어, 그다음에 좀, 어, 긴 곡으로는 그 비발디의 그 기타 협주곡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, 그 보통 삼, 사악장으로 이루어진 곡들, 어, 이렇게 연주하고 있고, 뭐 슈베르트라든가, 어, 그 아무튼 기타 앙상블에 어, 잘 어울릴 만한 그 소품 위주로 이렇게 만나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메노모소 기타 앙상블에서 어, 주로 서드 부분을 맡고 있는 원성권이라고 합니다. 대학교 다닐 때 클래식 기타 동아리 활동을 했었습니다. 아, 그러던 차에 한 직장인을 들어가고 한 삼십 년을 쉬었었는데, 어, 그때 배운 그 기타 활동이나 이런 기타 이런 실력으로, 어, 나이를 먹어서 조금 어떻게 좀 해볼 수 없나 이런 여유로운 생활을 그러던 차에, 어, 우연히 이 기타 앙상블을 알게 돼서 그 회원의 소개로 들어오게 됐습니다. 기타 동아리 활동을 하는 동안 아, 삶이 좀 풍요로워지고 누구나 어떤 악기 하나 정도는 하고 싶은 그런 로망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대학교 때부터 이런 클래식 기타를 배워서, 어, 이걸 활용하게 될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. 시간 활용도 좋고 삶이 좀 뭐랄까 좀 풍요로워진다 할까? 어, 그런 점이 참 좋았습니다. 예.
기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어, 저 회원들 간의 그 친목이랄까 이런 기회를 많이 가졌고요. 특히 이제 어, 재작년에는 그 순창에 가서 어, 펜션에서 일박 이일로 엠티를 했었는데, 그때 어, 기타에 대한 그 공부와 그런 학습을 했고요. 또 어, 거기서 또 연주회를 했는데요. 어, 아주 즐거운 시간을 예, 가졌고 또한 그 운동도 같이 하면서 아주 좋은 추억을 만들고 왔습니다. 뭐.